예담아, 오늘 뭐 하는 날이지?
응? 쿠키 만들기.
딩동댕동. 쿠키 만드는 날이에요. 무슨 쿠키 만들어 볼 거야?
난 공룡.
공룡 만들어 볼 거야?
응.
어떻게 만들 거야?
이빨 만들어가지고 만들어 볼 거야.
꼬리는?
꼬리도 만들고.
어, 그럼 만들어 보자.
네? 무섭을 것 같아.
시작해 보자.
응. 카르노사우루스 만들어 볼게요.
꼬리는 어디 갔어요?
꼬리
다리는요, 그럼?
다리는 없어.
다리 만들어 주세요.
완성. 엘라시모사우루스.
이상한데? <laughs>
말고 그거 공룡 말고 음, 디메트로도 만들어볼게요. 디메트로도 완성되면 다리도 무지개 핵입니다. 알겠어요?
네.
이걸 쫙 펼치고 스포너를 만들어 주세요. 비누 안녕 보다 길어 깁니다. 생각해볼게요. 약속해보세요.
약속. 노란색은 영어로 뭐예요?
그 말을 안 하고 말만 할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있어요.
무, 영어로 무슨 색깔이냐고요?
말을 안 하고 공룡 만들 겁니다. <laughs>
음악이라서 위험하다. 부딪힌다, 부딪힌다.
괜찮아.
내리막에서
내리막에 간다는데?
애들 다 선수네. 어디 갈 건데? 어쩔 건데?
어?
어쩔 건데?
그냥 자천정 가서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좌천정도 전체 내리막이라 가지고 거기도.
아니, 거기 있잖아.
똥이다 똥.
자. 또 뜯어줄까?
네. 이거 달리기 하고 있어.
예담은 뭐라고? <laughs> 여기 봐. <laughs> 다른 포즈. 만세.
뭘 해?
만세는 안 돼? 우.
뭘 세면 안 돼.
만세는 안 돼?
이렇게만 해야 돼.
그렇게만 해야 돼?
내려볼까, 꼬리.
응, 내려봐. 안 도와줘도 되겠어.
네. 떨어진다. 어때?
잘했어. 가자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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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어, 그랬다, 그랬다. 우리 가자. 어, 그랬다.
아, 잡으러 가자.
체이는 거 아니야?
짬뽕, 짬뽕. 그리고 나 보, 먹고, 먹, 보고 싶어요.
뭐
보고 싶어요.
이제 빨간색 비누 원료를 넣어줍니다.
이건
어, 녹여올게요. 탈탈탈탈탈 남은 거를 다 이렇게 넣어주고 다 올려서 자, 다 녹였다.
남이가 알아서 해란다.
제 따가워.
요거도 확실히 한다. 뭐를 만들고 그걸 만들어야 되겠네.
뭐?
에펠탑. 에펠탑을 만들어야 되겠네.
뭐야, 밥.
에펠탑 만들고 있지, 할아버지가. 에펠탑 빵빵빵 빵빵빵빵.
난 기분만 들고 있어.
어, 만들고 있어.
봐봐요.
어.
그래.
오, 고래? 음.
아이고 뭐 뭘 하고 일이 많아 일이.
맞아요, 어머니.
근데 먹을 우와.
사람 뭐 어떻게 가더라고.
우와.
예담아, 달팽이 보고 싶어 했잖아.
이렇게 생겼군.
달팽이 이렇게 생긴 공간에 여기 달팽이 집, 그 달팽이 더듬이 이거 탁 만지면 좀 꼬그린다 이거. 너무 꾹 눌리면 죽어.
왜?
꾹 눌리면 약하니까 죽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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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징그러운데.
이야.
움직이지 말고 먹어.
어이.
원래 일어나.
상추 먹어라 해.
모르겠다. 나 그걸로 머리 젖혀져야 돼.
뭐 하고 있어요?
보자. 키워가고 있는데
왜?
어, 난 좀 싱거운데. 거의 우유 맛이다.
나 귀여울 것.
글쎄, 파란데. 원래 그래.
봐봐요, 징그러워.
징그럽대.
애기라서 괜찮아.
왜?
애기잖아.
놀라운. 잠시만.
짠, 짠.